3만 6천여 명의 중앙행정기관 직원들이 근무하는 14개 청사를 건립 및 관리하는 정부청사관리본부는 입주 직원들의 안전하고 효율적인 근무 환경 조성을 위해 디지털 기술 발달 등 시대적 환경 변화에 맞추어 지속적인 변화와 노력을 통해 혁신적인 청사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업무 공간 혁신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업무 공간과 관련된 여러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부서 간 물리적 장애물을 없앤 개방형 업무 환경으로의 공간 배치는 협업과 소통, 집단지성의 발휘는 물론 조직 문화 개선에도 큰 변화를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공간 혁신의 힘. 공간을 바꾸면 생각이 달라지고 일하는 방식과 조직 문화가 바뀝니다. 우리 업무 공간 어떻게 혁신하면 좋을까요? 먼저 업무 특성, 협업 빈도 등을 종합 고려하여 동일한 국의 몇 개의 부서를 하나의 개방된 공간으로 통합합니다. 같은 공간을 쓰게 된 국은 공동체 의식이 강화되고 넓어진 인적 네트워크 활용이 가능해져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통합된 공간을 스마트하게 배치해 볼까요? 우선 출장, 유연근무, 연가 등 실제 근무 인원을 고려한 업무 공간의 좌석수로 재배치합니다. 개방형 업무 공간 활용은 수평적 조직 문화 및 창의적인 근무 환경을 조성합니다. 재구성으로 늘어난 공간은 협업, 휴게 및 업무 지원 공간 등으로 조직의 특성에 맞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국장님 집무실을 개인 집무 공간과 회의 공간으로 구분 운영하여 국장님 부재 시에도 추가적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근무자의 워크 스타일, 업무 특성에 따른 선택적 업무 공간 배치는 구성원들의 직무 만족도를 높입니다. 그럼 이제 새로운 공간 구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키오스크를 통한 유연한 좌석제의 도입으로 물리적 장애물을 없앤 개방형 업무 환경으로의 공간 배치를 조성합니다. 구성원들의 생각을 연결하고 공유할 수 있는 협업 공간 조성도 이제는 필수인데요. 협업 공간은 인스턴트 미팅 공간, 반오픈형, 비대면 환경을 고려한 영상회의 공간 등으로 다양하게 배치가 가능합니다. 휴게 공간을 별도로 조성하여 구성원들 간 커뮤니케이션을 촉진하고 재충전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데요. 휴게 공간 내 콘센트가 내재된 가구 배치로 가벼운 업무 처리가 가능한 캐주얼 업무 공간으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인체에 유해한 물질이 방출되는 사무기기들을 OA실에 별도로 배치하여 업무 환경을 쾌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식물을 활용한 플랜테리어를 통해 오피스의 공기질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등 직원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사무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부서 칸막이를 없앤 개방형 업무 공간 배치는 조직문화 혁신의 촉매가 되고 직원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뿐 아니라 직무 만족도와 조직의 생산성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정부청사 관리본부는 업무공간 혁신 시범 사업으로 2021년에 조달청, 2022년에 교육부를 대상으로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바 있습니다. 정부기관 가족 여러분들이 보다 좋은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정부청사 관리본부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구성원들이 행복해지고 똑똑해지는 업무공간 혁신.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